주식회사 바론디벨롭트 분양대행. 안녕하세요. 오퍼스 한강 스위첸 분양대행사 바론디벨롭트 강민 팀장입니다. 분양대행사 정확한 정보입니다. 정보 모집 공고 발표 전 최종 청약 일정, 전매 제한, 분양가, 발코니 확장비 먼저 안내드립니다. 6월 19일 기준 최신 청약 일정 안내드립니다. 6월 27일 견본주택 그랜드 오픈 영상번호 사전 예약하시면 기다리는 불편함 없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견본주택은 6월 27일부터 오픈되며 모집 공고는 같은 날 27일 청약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 공급 청약은 7월 7일, 1순위 청약은 7월 8일, 2순위는 7월 9일 진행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18일이며 정당 계약은 7월 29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됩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으로 분양가 상한선 적용을 받으며 전매 제한은 분양계약일로 3년이며 준공 이후 입주 전 1개월 전매가 가능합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의 발코니 확장비는 전용 84 기준 약 700만 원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이기 때문에 비규제지역 또는 민간 아파트에 비해 전체적인 분양가 및 추가 비용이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견본주택 방문 전 유니트 내부가 궁금하신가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유니트 영상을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미리 확인하고 여유롭게 방문하세요. 분양가는 84 타입 기준 발코니 확장비 포함 7억입니다. 정확한 금액은 모집 공고 전까지 공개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며 현재는 대략적인 가격 안내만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주요 일정만 먼저 안내드립니다. 추가 궁금한 내용 및 핵심 정보는 1대1 문의로 안내드려요.